시력이 살아납니다. 당근보다도 눈 건강에 좋은 음식 4가지. 건강을 두 번 누르면 온 가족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시금치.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해서 망막과 황반을 보호하고 시력 저하, 백내장을 예방합니다. 자외선과 스마트폰 화면으로부터 눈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. 단 옥살산이 많으니 신장이나 갑상선이 약한 분은 주의하세요. 두 번째, 블루베리. 강력한 항산화제 안토시아닌이 시신경을 보호하고 야맹증과 눈피로 완화에 탁월합니다. 냉동 블루베리도 오케이. 세 번째, 키위. 비타민C가 오렌지보다 많아요. 눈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 안구 건조와 염증을 줄여주고 노화로 인한 황반변성 위험도 낮춥니다. 네 번째, 호두. 오메가3 지방산이 망막 세포를 안정화시켜 안구 건조 완화에 좋고 중장년층의 시력 저하를 늦춥니다. 하루 5알 정도면 충분. 당근보다 더 강력한 눈 건강 습관 오늘부터 시작하세요. 건강톡톡스입니다.